미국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김혜성의 대담한 결단은 확고한 자신감과 명확한 꿈이라는 두 개의 기둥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무모하다고 말했던 그 도박과도 같았던 여정 속에서 그는 오직 자신의 실력만으로 한편의 성장 서사를 완성해냈습니다. 한 인간이 스스로를 얼마나 굳건히 신뢰할 때 김혜성 선수처럼 자신의 길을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 사례입니다. 오늘 특히 많은 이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던 장면은 투수로 등판한 오타니를 더그아웃에서 바라보며 김혜성이 짓던 흐뭇한 미소였습니다. LA 에인절스가 제시했던 파격적인 조건을 모두 마다하고 LA 다저스의 마이너리그행까지 감수하며 좇았던 그의 꿈이 비로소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김혜성 선수가 처음으로 태평양을 건널 당시만 해도 MLB의 소중한 서비스 타임을 1년 이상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는 커다란 모험을 감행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기회가 찾아오기까지는 단 한 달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고 김혜성은 순전히 자신의 능력으로 빅리그의 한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15일 그는 마침내 서비스 타임 43일을 충족시키며 메이저리그 연금 지급 대상 자격까지 획득했습니다. 이는 결국 에인절스의 제안을 거절함으로써 안정적인 기회를 걷어차버린 위험천만한 모험을 감행했다는 세간의 비판을 완벽히 잠재우는 결과였습니다. 오늘은 메이저리그 call-up 후 43일을 채워 연금 수급 자격을 달성한 김혜성 선수의 결단에 얽힌 이야기와 다른 한국인 메이저리거들의 서비스 타임 현황에 대해 종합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5일 국내 언론에서는 김혜성 선수가 빅리그 call-up 43일째를 맞이하며 메이저리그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소 요건을 충족했다는 소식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여기서 서비스 타임이란 선수의 실제 경기 출전 횟수와는 무관하게 메이저리그 26인 로스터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던 기간을 의미합니다. 한 시즌 동안 풀타임으로 빅리그에서 활약할 경우 총 172일의 서비스 타임을 쌓을 수 있습니다. 과거 류현진 선수의 사례처럼 큰 부상으로 인해 부상자 명단 IL에 등재되어 있어도 이 서비스 타임은 계속해서 누적됩니다. 김혜성 선수의 연금 수급 자격 획득 소식은 단순히 그가 미래에 연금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넘어 그 이면에 매우 흥미롭고 놀라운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지난 2024년 김혜성은 소속팀이었던 키움 히어로즈의 동의를 얻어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MLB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그의 포스팅 기간 동안 수많은 MLB 구단들이 그에게 깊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특히 LA 에인절스는 5년간 총액 2,800만 달러, 한화 약 380억 원, 라는 상당히 파격적인 제안을 건넸지만 그는 LA 다저스가 제시한 3년 250만 달러, 한화 약 34억 원 위 계약을 최종적으로 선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혜성은 계약 조건에 마이너리그 거부권까지 포함되어 있던 에인절스의 제안을 거절하고 다저스 유니폼을 입었으며 계약 직후 곧바로 마이너리그 트리플 A 팀으로 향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 무한 경쟁을 펼치는 미국 프로야구 무대에서 미래가 전혀 보장되지 않는 마이너리그에서의 시작을 스스로 택한 것입니다. 더욱이 김혜성은 다저스를 선택한 배경에 대해 오타니 쇼헤이와 한 팀에서 뛰고 싶다는 열망 또한 매우 큰 동기였다 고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우상인 오타니 쇼헤이가 뛰고 있는 바로 그 팀 LA 다저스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열망 하나로 자신의 커리어를 건 위험한 승부수를 던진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결국 김혜성은 에인절스가 보장했던 메이저리그의 자리를 스스로 포기하고 올 시즌을 트리플 A 구단인 오클라호마시티 베이스볼 클럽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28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5푼 1리, OPS 0.798, 2루타 8개, 5개의 홈런, 19타점, 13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자신의 다재다능한 잠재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마침내 지난 5월 3일 팀의 주전 내야수 토미 에드먼이 발목 부상으로 이탈하자 약 일주일간의 임시 대체 선수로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데뷔와 동시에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빅리그 무대를 밟은 이후 김혜성 선수는 실로 경이로운 성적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는 첫 13경기에서 타율 4할 5푼 1리, 9득점, 5타점, 6도루라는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특히 9경기 연속 출루라는 대기록으로 과거 코리 시거가 세웠던 다저스 신인 기록과 타이를 이루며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제 김혜성은 다저스 라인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며 에인절스를 선택하지 않아 연금 수령이 몇 년이나 늦춰질 수 있다. 참으로 어리석은 결정을 내렸다 고 비판했던 이들을 오히려 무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김혜성은 스스로의 실력으로 에인절스 대신 다저스를 택한 자신의 결정이 100번 옳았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김혜성은 2025 시즌 초반을 마이너리그인 오클라호마시티 소속으로 보냈기에 당시 그의 수입은 다른 메이저리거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트리플 A 마이너리거의 연평균 수입은 약 3만 달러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계약을 체결한 신분으로 마이너리그에 있었기 때문에 계약서에 명시된 보장 연봉 250만 달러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2025년 현재 김혜성은 LA 다저스에서 250만 달러의 연봉을 수령하고 있으며 이중 실제 수령액은 절반가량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미국의 각종 세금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연방소득세만 최대 37%에 달하며 캘리포니아의 주세 역시 13.3%입니다. 여기에 선수 노조 회비, 에이전트 수수료 등을 모두 합산하면 총수입의 약 50%에서 55%에 달하는 금액이 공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주급으로 환산하면 실수령액은 약 5만 달러, 한화로는 7천만 원에 이르는 상당한 금액입니다. 메이저리그의 연금 제도는 최소 43일 이상의 서비스 타임을 기록하면 그 수급 자격을 획득하게 됩니다. 43일의 서비스 타임을 확보한 김혜성 선수는 만약 45세부터 연금을 수령하기로 신청한다면 매년 1694달러, 한화 약 231만 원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62세까지 수령 시기를 늦춘다면 그 금액은 매년 5,375달러, 한화 약 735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메이저리그 연금은 서비스 타임에 비례하여 차등적으로 지급되는데 그 최대 지급 기준은 10년입니다. 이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 10년을 활약한 선수와 20년을 활약한 선수 모두 10년이라는 최대치를 기준으로 동일한 액수의 연금을 받게 됩니다. 수많은 베테랑 선수들이 더 낮은 조건의 마이너리그 계약을 감수하면서까지 서비스 타임 10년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10년의 서비스 타임을 채운 선수가 만 62세가 되면 연간 약 28만 5천 달러, 한화 약 3억 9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의 연금을 평생 수령하게 된다고 합니다. MLB의 연금 제도는 미국의 다른 주요 프로 스포츠 리그와 비교해 보아도 그 혜택이 월등합니다. NFL은 최소 3년 이상의 서비스 타임을 요구하며 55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액수는 MLB보다 훨씬 적습니다. NBA와 NHL은 선수들이 직접 자신의 연금 계좌에 투자해야 하는 확정 기여형 제도를 채택하고 있으며 구단이 지원해주는 매칭 비율은 각각 1.45%와 5%로 매우 제한적입니다. 반면 MLB는 단 하루만 로스터에 등록되어도 평생 종합 의료 혜택을 제공하며 4년의 서비스 타임을 채울 경우 은퇴 후에도 의료보험을 유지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합니다.
참고로 역대 메이저리그에 진출했던 한국 선수 중 연금 최대 수령 기준인 서비스 타임 10년을 충족시킨 선수는 코리안 특급 박찬호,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그리고 추추 트레인 추신수까지 단 3명뿐입니다. 이외에도 김병현, 최지만 선수가 메이저리그 연금 수급 자격을 갖추었으며 그 뒤를 이어 서재응과 오승환 3년 121일, 김선우와 최지만 3년 75일, 그리고 백차승, 최희섭, 강정호, 봉중근, 김현수, 구대성, 이대호, 김광현 선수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재국, 조진호, 박병호 선수 역시 100일 내외의 서비스 타임을 기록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상훈, 황재균, 임창용 선수는 최소 기준인 43일을 채우지 못해 연금 수혜 대상에서는 제외되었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현재 다저스 계약은 2027년까지 유효하며 2028-29 시즌에 대한 옵션 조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의 지금과 같은 활약이 계속된다면 2028년 FA 시장에서 거액의 계약을 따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만약 MLB에서 10년 이상 활약하며 최대 연금 수급 자격을 얻게 된다면 그는 경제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그의 빠른 리그 적응력과 다재다능한 플레이 스타일은 다저스의 우승 도전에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이는 향후 FA 시장에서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번 스크립트를 준비하며 자료를 조사하던 중 지난 4월 중순경에 보도되었던 몇몇 한국 언론 매체들의 기사를 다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해당 매체들은 김혜성이 에이전트의 조언을 무시하고 오타니 쇼헤이가 소속된 다저스와의 계약을 고집했다 고 보도하며 그의 선택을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다저스로 이적하여 불확실한 마이너리그에서의 시작을 자처했으며 언제 빅리그로 승격될지 기약이 없다는 것이 비판의 주된 요지였습니다. 그러면서 마이너리그 강등으로 인한 가장 큰 손실은 바로 메이저리그 서비스 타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2025 시즌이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 이로써 김혜성은 올해의 메이저리그 서비스 타임을 상당 부분 잃게 되었다. 만약 그가 에인절스와 계약하고 마이너리그행을 거부했다면 1년의 서비스 타임을 온전히 보장받았을 것이다. 메이저리그에서 서비스 타임 1년의 가치는 매우 크다. 이것이 늦어질수록 연금과 같은 각종 혜택을 받는 시점도 함께 늦어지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지금 시점에서 당시의 기사들을 다시 살펴보면 그것이 얼마나 근거 없고 섣부른 비판이었는지 얼굴이 붉어질 지경입니다. 오늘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오타니를 더그아웃에서 바라보던 김혜성의 모습은 미국 현지 중계진 사이에서도 큰 이야기거리가 되었습니다.
해설진은 마치 동경의 대상을 보는 듯 신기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다 고 언급하며 몇 차례나 카메라로 더그아웃에 있는 김혜성의 모습을 비추었습니다. 오늘 하루 김혜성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을 것입니다. 꿈에 그리던 다저스의 핵심 선수로서 그리고 자신의 우상인 오타니의 동료로서 함께 그라운드를 누비는 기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을 테니까요. 자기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김혜성이라는 청년이 정말이지 자랑스럽고 대단합니다.